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아틀란타 벧엘교회.
주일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병행합니다. 온라인 예배는 유튜브에서 아틀란타 벧엘교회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오늘 2부 예배 후 오전 11시 10분부터 새가족실에서 1주차 교육이 있습니다. 2월 13일 3부 예배 후에 홀리클럽이 친교실에서 1시 30분에 시작합니다. 성경 범위는 창세기부터 열왕기하까지입니다. 수요 오전반 10시 30분, 수요 저녁반 7시입니다. 창립 7주년 11월 6일 주일에 구역별 개인별 성경 암송대회를 개최합니다. 암송 범위는 시편 1편, 23편, 91편, 139편, 고린도전서 13장입니다. 성경 암송 책자가 준비되었습니다. 개인당 한 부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2021년 세금 보고에 필요한 기부금 납입 영수증이 필요하신 분들은 로비에 준비된 문서에 신청하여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임직자로 피택 받으신 성도님들께서 심방용 차량을 봉헌해 주셨습니다. 아울러 한 성도님께서 가죽 시트를 섬겨 주셨습니다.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사역박람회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 안전관리팀의 홍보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벧엘교회의 안전을 책임지는 안전관리팀을 소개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녕하십니까. 안전관리팀의 김영한 집사입니다. 교회 규모가 커질수록 주차장을 비롯해서 각 부분의 안전을 위한 세심한 관리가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도 갈수록 그 관심과 안전 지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저희 안전관리팀에서는 교우 여러분들의 안전한 교회 출입과 신앙생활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